안녕하세요. 교대박변 박성현 변호사입니다. 불과 작년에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n번방 사건, 여러분 기억하고 계시죠? 바로 익명성이 보장된 채팅방을 통해서 불법 음란물을 제작하고 그것을 돈을 주고 거래하거나 유포한 사건이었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참여를 한 것은 물론이고 피해자의 수도 많아서 세간을 충격의 도가니에 빠뜨렸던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제2의 N번방 사건이라고 불리는 사건이 최근에 또 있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거래가 되었고 피해자의 얼굴이 드러나 있는 등 앞서서의 N번방 사건과 공통점이 상당수 있었기에 제2의 N번방 사건이다 라고 일컫게 되었죠. 다만 두 사건 사이에 차이점이 있다면 바로 피해 대상이 일전의 N번방 사건은 여성이었죠. 이번 사건은 다수의 남성이었다는 점입니다. 이번에 발생한 제2의 N번방 사건이라고 하는 이 사건은 이른바 몸캠 사건이었는데, 한 여성이 소개팅 어플 등을 통해서 만나게 된 남성들과 영상통화를 하면서 불법 녹화된 영상을 유포한 아주 악질적인 범죄에 해당합니다. 그 피해자만 해도 여러분 무려 1000여 명이 넘을 정도라고 합니다. 조직적으로 범행을 저지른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그 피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엄벌을 내려달라라고 요구하고 있는 상태죠. 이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된 것은 바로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온 뒤부터였죠. 반나절도 지나지 않아서 7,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청원에 동의를 할 정도였습니다. 단순히 얼굴이 드러난 영상뿐만 아니라 고의적으로 엽기적인 포즈를 취하게 하거나 앉은 자리에서 소변을 봐달라는 등의 악질적인 요구를 한 사실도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촬영된 영상은 해외 음란 사이트에 올라오는 것은 물론이고 각종 SNS 등을 통해서 판매까지 되고 있다고 하죠. 심한 경우에는 파일 이름 자체가 피해자의 이름으로 되어 있고 소속된 대학이나 학과 등 특정인을 유추할 수 있는 신상정보 등도 영상 내에 많이 담겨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국민청원에 글을 올린 A씨는 소개팅 어플을 통해서 만난 B씨가 자신에게 음란 행위를 요구하며 비정상적인 포즈를 취해달라라고 부탁을 하자 이상함을 느꼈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몸캠 피싱이 아닐까 의심을 했다고는 해요. 그 후에 해외 음란 사이트에서 A씨 본인이 했던 특정 포즈를 하고 있는 남성들의 영상이 대거 올라온 것을 확인하게 되었던 겁니다. 판매자는 자신의 SNS 계정을 통해서 영상을 홍보하며 판매를 하기 시작했고, 구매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신분증 제출과 함께 영상통화를 하는 등 신원 확인까지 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피해자의 수가 1000명 이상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범죄를 당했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생활하고 있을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되는데, 피해 사실을 확인한 피해자의 경우에는 본인의 나체 동영상이 어디까지 퍼질지 몰라서 지금 현재 엄청난 두려움에 떨고 있다라고 하네요.
사실 한번 인터넷에 공유가 된 자료들은 아무리 삭제를 원한다고 하더라도 뿌리째 뽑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피해자가 받을 상처가 매우 클 것으로 보입니다. N번방 사건이 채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처럼 제2의 N번방 사건이라고 불리는 범행들이 발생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안타까운 마음뿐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성과 관련되어 있는 범행들이 발생해서 뉴스로 접할 때마다 사람들은 충격에 빠지고 있죠. 하루빨리 가해자가 체포가 돼서 영상의 유포를 막고 강력한 처벌이 가해자에게 내려졌으면 좋겠습니다.